네, 이름은 김만식입니다. 나이는 육십사 세이고요. 사십 년 됐습니다. 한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만들어 오고 있습니다. 이게 시장에는 그 만드는 사람 편, 편한 위주로 해서 제작자 편리한 위주로 만들어서 어 이제 시장에 내놓는 그런 물건들이 거의 전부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. 우리가 어 이제 고객님들께서 그 불편하고 또 좀 보완했으면 싶고 이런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해서 이제 공급해 드리는 거가 방법일 것 같다 해서 이제 시작하게 됐습니다. 소파의 선택은 편하고 또 이제 모양도 좋아야 되고 이제 그렇습니다. 근데 겉모양은 그럴듯하고 한 제품들이 너무나 많죠. 막상 이게 소파는 써봐야 이게 좋고 나쁜 거를 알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시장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제 겉보기도 좋고 또 쓰면서 불편치 않고 이제 오래 쓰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을 공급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 수입 소파, 중국 저가 소파나 이런 것들은 소비자들이 착각을 하시기에 딱 맞게끔 처음에 앉았을 적에는 어, 편하고 좋은 것 같고 이제 한데, 이제 그거는 쉽게 변형이 가고 또 이제 쓰면서 이제 불편해지고 그런 제품들은 어느 정도의 심한 변화에도 잘 못 느끼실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거가 있죠. 그런 어떤 그 변화라든가 또 문제점 없는 그런 제품이 저희 소파 천구백칠십오 제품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. 고집인 것 같습니다. 중의 제품도 그렇고 중국산 수입이라든가 그 외 유럽에서 수입되는 제품들마저도 제조자 위주, 이제 만드는 사람 위주로 해서 그냥 편하게 만들어서 원가라든가 또 어떤 구조적인 문제 같은 거는 쓰는 사람을 고려하지 않은 제품들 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이제 이게 고집스러운 거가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는 좀 불리한 것도 있고 한데, 자재 하나하나 선별이라든가 문제 발생되지 않게 내구성과 디자인적인 거를 어떻게 보면 사명으로 또 내 어떤 삶이다라는 거를 이제 심어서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 쭉 해온 거가 아마 비결이 아닌가 싶습니다.
소파는 어, 집안의 꽃이고, 특히 최근에 집안에서 이제 생활하는 시간이 늘어나고 또 실내 건축하면은 또 안에 이제 꾸미고 하는 그 모든 거를 통틀어서 보면은 사실 소파가 어, 제일 좀 중요한 어떤 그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. 아마 한 이삼만 개 될 것 같습니다. 납품을 하거나 또 가구점에 공급을 해주고 이제 이렇게 할 적에는 하루에 만드는 숫자가 상당히 많은 숫자, 뭐 한 이삼십 세트씩 만들어서 이제 그 시중에 판 적도 있었고, 이제 지금은 어 그런 숫자를 많이 하는 이제 이런 방법이 아니고 하나 두 개를 만들더라도 혼이 들어가 있는 진짜 정성이 담긴 심혈을 기울인 이제 그런 제품들을 어 숫자에 연연하지 않고 그래 좀 하나하나를 이제 제작을 해서 고객님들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고객님들께 참 감사드리고 또 이제 부탁드리고 또 이렇게 좀 말씀드릴 것은, 가구 산업이라는 거가 유통 구조도 문제였었고 모든 중간중간 그 이윤을 마진을 가지고서 사업하는 그런 업체들 투성이로 돼 있었어요. 그 이제 국내 그 가구, 특히 이제 소파 제조를 하는 걸 보면은 이제 이런 방식들 이제이 많은데, 저희는 이제 그런 방식이 아니고 장인들 집단인 모임, 이 집단에서 제대로 만들어서 그 공급을 해드리는, 이렇게 보여드리는 어 그런 구조다 보니까 믿고서 좀 쓰셔도 어 좀 후회가 없으시고 그 잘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. 믿고 찾아주세요.